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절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십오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십육 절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여호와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독해 속에서 여호수아가 이 땅을 떠나기 전에 백성들에게 유언적으로 하시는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에 보면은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이 가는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이 땅에 살 때는 사는 길이요, 또 마지막으로 종착역에 도착해서 가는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여호수아도 백십 세로 생을 마감하면서 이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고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항상 죽음이라는 것도 생각하면서 요즘은 웰다잉이 유행하지 않습니까? 잘 죽는 것도 복입니다. 잘 살아가는 것도 복이지만은 잘 죽는 것도 생의 마지막을 잘하는 것도 큰 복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에게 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틀린 것이 없고 응하지 않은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선한 말씀, 선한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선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영적으로 심비에 새겨서 그 말씀으로 인하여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이것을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에게 임한 것 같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임할 수 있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도 임하죠. 예수님도 이 땅에 초림 임하셨죠. 재림 다시 임하시죠. 오늘은 말씀이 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감동과 감화를 받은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선한 말씀이 임할 때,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살아가게 될 때 진실로 하나님의 큰 영광 가운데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십육 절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면 멸망하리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의 정신을 가지고 다른 우상은 생각도 말고 거들떠도 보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갈 때 주님 안에 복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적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언젠가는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게 될 것을 압니다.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말씀 붙들고 선한 말씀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옵소서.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하는 여호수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